오늘 알아볼 포켓몬은 알에서 막 나온 곰돌이 하나가 갓난 아기 때부터 남다른 떡대를 이용해서 가라르 생태계를 부숴버리자 이를 눈여겨보던 게임프리크 9세대로 넘어오면서 기술 위력을 깎는 족쇄를 달아주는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 손목에 찬 게 쇠고랑이 아니라 사일러스 페트리사이트 쇠사슬급이었던 포켓몬이 바로 우라오스야. 잠깐! 혹시 듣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에 듣고 싶은 이야기를 적어주면 컨텐츠 소재 떨어지거나 날먹하고 싶을 때 너희의 이야기까지 다뤄보도록 할게. 먼저 우라오스의 종류야. 우라오스에게 두 가지 모습이 있는 건 다들 알지? 물 격투 타입인 연격의 태세와 격투 타입인 일격의 태세. 일단 생긴 것만 보면 남들 바지가랑이 살랑살랑 만질 것 같은 하남자 연격과는 달리 일격의 태세는 우는 아이 20데시벨 높여서 더 울릴 것 같이 생긴 포켓몬인데 이 녀석에게는 진짜 포켓몬을 열심히 했던 골수 유저조차 모르는 히든 정보가 있어. 바로 서로 간의 폼 체인지가 불가능하다는 거야.
오, 진짜 아무도 모르던 정보였네. 보답으로 개추와 구독을 드리겠습니다.
뭐 어쨌든 악타입과 물타입 폼은 약점부터 시작해서 배우는 기술도 달라서 로토무처럼 전자제품 먹여가며 폼 체인지를 하면 사용하기 편할 것 같잖아? 근데 그런 것조차 없네? 이로써 우리는 포켓몬 세계관에 대한 정보를 하나 유추할 수 있는데 이쪽 세계관은 합기도 다니던 애가 태권도 다니는 게 불법인가 봐. 안 그러면 일격에서 손각도 30도만 올리고 흐느적거리면 연격되는데 이걸 못할 리가 없잖아? 심지어 그거에 대해서 성의 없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로토무는 폼마다 모습이라도 다르지. 이 녀석? 포즈만 달라졌다고 타입이 바뀌잖아? 그럼 이건 뭐 우라오스 비행의 태세고 이건 야쿠자 태세냐? 토대 자체는 멋있는 포켓몬인데 자세 바꿨다고 다른 포켓몬이에요 하는 게 뭔가 성의 없어 보이지 않냐? 그럼 이 녀석의 타입은 어떨까? 방금 말했다시피 우라오스는 두 가지 태세가 있는데 물격투와 악격투야. 사실 약점만 놓고 보자면 둘 다 썩 좋진 않은데 연격의 태세는 물타입이 껴있어서 약점이 5개나 되고 일격의 태세는 약점 자체는 3개뿐이지만 페어리에 4배 데미지를 입거든. 하지만 그것이 타점적으로만 보면 문제가 안 되기도 한데 물 격투 타입의 연격의 우라오스는 물타입이 못 지르는 포켓몬들은 격투 타입이 대부분 해결해주기 때문에 일관성 자체는 나쁘지 않고 격투 타입의 일격 우라오스는 페어리 딱 얘 하나 빼고 다 잡는다는 마인드로 플레이하면 되거든. 물론 나중에 말하겠지만 독지르기도 배워서 페어리 못 지르는 건 그다지 문제가 아니긴 해. 그런 우라오스의 스탯은 둘 다 동일한 스탯을 가지고 있는데 체력 100에 방어 100은 마기형 포켓몬들이랑 비교하면 한없이 낮지만 그래도 이 정도 스탯? 비자속 약점이라면 한 대 정도 맞고 버틸 정도의 튼튼함이잖아? 거기에 130의 공격력은 어디 가서 밥 빌어먹고 살 정도는 되는데 문제는 스피드야. 97. 이거 내가 봤을 때 얘를 이런 스피드로 내준 이유? 앞만 봐도 스피드 96족 따라큐 저격하기 위해서 같은데 아니 줄 거면 100족으로 해주던가. 97족은 고속이라 하기엔 100족조차 못 뚫고 저속 트릭룸 에이스라고 하기엔 무리가 있어서 스피드 컨트롤하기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니거든.
라고 말하면 분명 아니 우라오스 둘 다 페어리한테 찔려서 따라큐 스피드 추월해봤자 상성에서 밀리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 하지만 그건 전혀 아닌데 그 이유가 바로 이 녀석은 정형화된 샘플이 있기 때문이야. 바로 기합의 띠를 쓰는 샘플인데 스피드가 어중간하기 때문에 고속 attacker들 상대로는 한 대 맞고 버틴 뒤에 패면 되고 얘보다 느린 애들은 그냥 위에서 찍는 샘플이 정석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따라큐의 탈 때문에 한 방에 못 잡아도 어찌됐건 선공기도 있는 녀석이라서 대면 자체가 불리하진 않은 포켓몬이야. 아, 일격? 일격은 페어리 잡을 생각하면 안 되겠지? 물론 빗나간다면 이야기가 다르겠지만 그 외에도 이 녀석의 메인 아이템은 3개가 더 있는데 스카프는 어중간한 스피드를 케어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구애머리띠는 묵직한 화력을 이용해서 마기 사이클을 뚫던가 유리대면에서 후내밀기 못하도록 압박 주기 위해서 사용하거든? 라고 하는데 사실 느려도 너무 느린 포켓몬이라 구애머리띠 쓰기엔 사용 난이도가 좀 있어서 나는 기합의 띠를 안 줄 경우에는 구애 스카프가 낫지 않나? 라고 생각하긴 해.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펀치글러브인데 인파이트라던가 전용기 이거 전부 접촉기거든? 접촉기가 뭔지 모르는 뉴비들을 위한 설명을 해주자면 직접적으로 때리는 말 그대로 상대와 접촉해서 데미지를 넣는 기술들을 접촉기라고 하는데 펀치글러브는 펀치류 기술들의 접촉기 판정을 지워주는 아이템이야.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예를 들어 울퉁불퉁맷이나 한카리아스의 까칠한 피부같이 접촉기를 사용한 상대에게 데미지를 역으로 주는 아이템과 특성들이 있겠지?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대를 만날 경우에는 내 피가 갈리는 것을 각오하고 때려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펀치글러브를 채용해주면 적어도 그런 리스크는 없기 때문에 사실상 이게 우라오스 전용 아이템 취급을 받는 수준이거든? 사실 이게 당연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나는 펀치글러브가 모든 기술의 접촉기 판정을 지워주는 줄 알았어. 근데 조사해보니까 이거 딱히 그런 건 아니고 딱 펀치류 기술의 접촉기를 지워주면서 펀치류 기술만 위력을 올려주더라? 이게 뭔 개소리냐고? 모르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한다. 그런 우라오스의 특성은 무엇이 있을까? 바로 보이지 않는 주먹으로 이 특성에 대해서는 상대의 방어류 기술을 무시하는 특성이다 라고만 아는 친구들이 많더라고. 하지만 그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설명이야. 정확히는 접촉기를 사용할 경우에만 방어를 무시하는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인파이트 같은 것을 사용하면 상대 방어를 무난히 씹을 수 있지만 접촉기가 아닌 기술을 사용하면 이렇게 바로 방어에 막히는 것을 볼 수 있지. 그렇기 때문에 펀치글러브라는 아이템이 되게 양날의 검인 아이템인데 물론 상대의 까칠한 피부라던가 울퉁불퉁맷을 케어해주는 것도 좋지만 우라오스의 모든 공격기가 접촉기가 아니게 되어버리기 때문에 접촉기만 상대 방어를 뚫게 해주는 특성의 성질상 펀치글러브 우라오스는 사실 특성을 버리고 게임하겠습니다 라고 선언한 거나 다름없긴 해. 근데 여기까지만 보면 의아하지 않아? 그냥 우라오스? 평범하게 느리고 평범하게 강하면서 내구도 먹을만한 거 보면 그냥 슈퍼 럭키 로토무 느낌인 거지 그렇게까지 사기 느낌은 안 들지 않아? 하지만 이 녀석이 사기인 이유는 바로 전용기 때문인데 먼저 염격 우라오스의 전용기인 수류한타부터 볼까? 그냥 별거 없어. 상대방을 3번 때린대.
엥? 상대방 여러 번 때린다고 개사기 기술이었어.
록블래스트 들고 있는 포켓몬들은 전부 사기였겠네.
라고 할 수 있는데 세 번 때리는데 그 세 번이 전부 다? 확정 급소면 어떨까? 그럼 이야기가 달라지겠지? 포켓몬의 급소 시스템에 대해 알아? 기술의 위력이 1.5배 오르면서 상대방의 rank up을 그냥 무시해. 그렇다 보니 상대가 철벽을 아무리 많이 쌓았어도 다 뚫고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데다가 그 와중에 데미지는 자속 1.5배의 급소 데미지 1.5배가 맞물려서 상상을 초월하거든. 심지어 일격의 태세도 마찬가지인데 암흑강타 상대방을 묵직하게 한 대 패면서 이것도 급소야. 그렇기 때문에 우라오스의 130 공격력은 먹을만한 데미지가 아닌 거야. 하오젠도 먹을만한 데미지를 특성이 케어해주잖아. 이 녀석은 먹을만한 데미지를 급소가 케어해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라오스는 그냥 내서 기합에 띠 믿고 한두 대 때리기만 해도 1인분인 스토퍼 느낌으로 쓰다가 상대가 철벽치고 눌러앉는 마귀 파티다? 그냥 전용기로 찢으면 되니까 사용법이 되게 단순 명쾌하지 않아? 그 외의 기술들은 일격의 태세는 냉동펀치, 연격의 태세는 아이스 스피너를 배워서 드래곤들도 견제할 수 있고, 일격의 태세는 독지르기를 채용해서 본인이 못 지르는 페어리도 견제할 수 있으며, 여기서 개사기인 점이 바로 이 녀석 칼춤을 배워 묵직함 위에 더한 묵직함을 쌓겠다는 것인데, 그냥 사용하기에는 리스크가 있는 플레이지만 유리대면을 이용한다던가 테라스타를 이용하면 못 쌓을 건 절대로 아니고 애초에 스피드가 딸려 대척하기도 배우시기 때문에 기술 자체는 입맛에 따라 고를 수 있는 바운더리가 넓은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어. 그리고 우라오스의 꽂힌 선공기, 연격의 태세는 물타입이다 보니 아쿠아제트를 배우고 일격의 태세는 악타입 선공기인 기습을 배우기 때문에 수틀리면 기합에 띠 믿고 한 대 친 다음에 선공기로 마무리하는 그런 플레이도 가능한 포켓몬이거든. 사실 지금부턴 내가 우라오스를 사용해오면서 혹은 봐오면서 느꼈던 사기적인 부분인데, 바로 이 녀석은 엔트리 단계에서 상대가 일격인지 연격인지 알 수 없어. 로토무도 폼 체인지 하면 모습이 바뀌는 게 그대로 엔트리해 보이고, 아르세우스도 사실 불친절하긴 하지만 돋보기 안경으로 3000배쯤 확대해보면 플레이트에 따라 미세하게 색이 달라서 형태 자체는 추론이 되잖아. 하지만 우라오스는 전혀 그렇지 않은데, 우라오스의 형태는 상대 파티를 보면서 예측을 해야 해. 물타입 가이오가가 있으니까 이건 악나오스겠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 연격의 태세가 나와서 B파티 에이스로 활약할 수도 있고, 그렇다고 B파티에 악나오스 나오는 게 전혀 이상한 게 아니라서 참참참하기 굉장히 빡센 포켓몬이거든. 오늘은 이렇게 우라오스는 어째서 사기인가에 대해 알아봤어. 사실 이제 와서 말하자면 사기라기보단 좀 많이 좋은 포켓몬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 정도지만 파티에 따라서 우라오스 하나 못 맞고 그대로 지는 경우가 있을 정도로 상대하기 쉬운 포켓몬은 절대 아니거든. 너희는 어떻게 생각해? 우라오스가 좋은 포켓몬 같아? 아님 구린 포켓몬 같아? 너희 생각을 댓글로 남겨줬으면 좋겠고, 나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 오케이, 지지.